오, 사장님 이게 뭐예요?
얘는 추리닝 바지.
아우, 세상에 추리닝 바지가 이렇게 이뻐요. 사장님 이건 뭐죠?
아니, 압축 스티로폼.
스티로폴로. 어머어머, 그렇게 아우 멋있어요.
예.
사장님 이게 뭘까요?
요거는 수거, 발 닿는 매트.
아, 매트. 아, 아이디어 좋으세요.
요건 전부 다 스티로폼이고.
요거는 다 스티로폼이고, 사장님 또 뭐, 어우, 거북이도 있네요.
얘는 뭐냐면, 후라이팬.
예. 후라이팬. 아, 멋있다. 또 특이한 거 뭐 있어요?
후라이팬.
사장님, 지금 아까 전에 요거 수건.
그 다음에,
이건 타블로 만든 거. 예. 그리고 또 이게 또 뭘까요? 옷에 끼는 저 꽃 피는 거 한번 볼까요?
네, 보세요.
아니, 옷에 끼는 저 이렇게 꽃이 폈어요.
이게,
아우, 세상에, 이뻐라.
다 한두 개만 핀 게 아니고 다 피었어.
그러니까요. 특이하네요.
예. 그리고 걔들, 얘네들. 요거는 이제 옷, 원단.
원단, 옷 원단. 참, 작품입니다. 다.
그리고 요거 이제, 요거 찍어야지.